우와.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저의 구독자분들을 알아봤어요. 이제 네이버에 들어가서요. 이걸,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이버에 들어가서 유튜브라고 칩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이걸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어떻게 보는지 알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기 채널에 들어갑니다. 이거 왜 클릭이? 이따가 서현이라고 칠게요. 네, 이렇게 치면은 왜 이러지? 서현이라고 쳤더니 여기 제 업로드 서현 이응이라고 쳤네요. 에휴, 정말. 저는 제 업로드 거기에 들어갈게요. 지금 화면이 좀 느려서 그런데, 응? 내가 원하던 건 이게 아닌데. 한번 칠게요. 서, 현, 이, 이, 인스, 소개 라고 쳐야 전 나와요. 그래야 됩니다. 이분은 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저의 구독자분들을 볼 수 있더라고요. 여기, 여기 구독자 이십칠 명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제 구독자가 나옵니다. 자, 한 명씩 볼게요. 시, <laughs> 이름이 좀 그런데 시발놈 망할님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쿠하비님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김지민님 감사드립니다. 어, 구독자가 많, 많아서 살 것 같네요. 엄마. 네, 그리고 수학 시간에 자는 남자님 감사드립니다. 엄마나. 그리고 내, 나의 인생 재미지다님 감사드립니다. 너무 확대했나봐. 그리고 좀 긴데 한 꿀잼 영상 보면 박수치는 한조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가래티비님 <laughs> 감사합니다. 가래티비인지 어, 티비가래인지 잘 모르겠어요. 겐지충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반모하는 사람들께는 제가 반모를 할게요. 버거언니 고마워. <laughs> 저도 구독을 했지만 버거언니 고마워요. 구독자가 이백사십이 명이에요. 그리고 얘는 실친인데 김예지 감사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공사판숲님 감사드립니다. 구독자가 백삼십사 명이네요. 우리 파티, 우리 파티 유튜브님 감사드립니다. 구독자가 육십 명이네요. 넙치, 넙치? 넙치? 넙치인지 치엑스 넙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영어라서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전 영어를 잘 몰라요. 풋설리 유튜브님 감사드립니다. 어우, 다들 구독자가 많으시네. 달빛소녀님 감사합니다. 달빛소녀님이라고 하지 말죠. 반모하니까. 그리고 로비날 엠씨 티 이 몰라 나 이거 감사 고마워. <laughs> 비니 가, 아 트름이 왜 자꾸 올리나. 비니야 가, 고마워. 그리고 혜윤 유튜브 고마워. 한소라님 감사드립니다. 오, 리니 유튜브님 감사합니다. 액계사랑님 감사드립니다. 이루요하야 고마워. 액계여왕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을 알아봤어요. 삼십 명 정도 되면 <laughs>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늘면은 제가 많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사랑해요.